안녕하세요, 광보스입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어떤 분이 이제 버터플라이 풀업을 하지 말라는 그런 영상을 올린 걸 봤거든요. 어, 저는 이제 크로스핏을 했었고 아직까지 이제 크로스핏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의아했습니다. 그분은 이제 버터플라이 풀업에 대해서 위험성을 좀 강조하고 그 동작을 이제 이상한 짓거리라는 표현을 쓰면서 마치 버터플라이 풀업을 하는 사람들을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로 취급하는 그런 표현을 이렇게 쓰셨는데요. 저는 그 영상을 보고 조금 불쾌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버터플라이 풀업을 뭐 해부학적이나 뭐 학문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그냥 그동안의 저의 경험을 토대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해부학을 잘 모릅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제 크로스핏을 이제 접할 때 보통 이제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영상들을 이렇게 먼저 접하게 되는데요. 그런 영상, 이렇게 선수들의 영상을 볼 때 이제 그 사람들이 풀업을 어떤 풀업을 하나요? 자, 대부분이 버터플라이 풀업을 합니다. 왜냐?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버터, 버터플라이 풀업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 사람들이 처음부터 버터플라이 풀업을 잘했을까요? 아니죠. 우리랑 똑같았을 겁니다. 처음에는 strict 풀업을 먼저 연습했을 것이고, 이제 어느 정도 풀업이 되면 자연스레 kipping 풀업으로 넘어갔을 것이고, 좀 더 빠르게 수행하고 싶어서 버터플라이 리듬을 익히고, 마지막에는 자연스레 버터플라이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연습이 있었을 겁니다. 그것들을 혼자서 연습해서 혼자 이룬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옆에 조력자, 즉 코치가 있었겠죠. 제가 본 그 영상의 코치님은 자기 박스에서는 버터플라이 풀업을 가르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본인도 안 한 지 한 사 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그게 과연 올바른 코치일까요? 내가 위험해서 안 하니까 너희들도 하지 마라 이건데, 회원들이 어느 정도 실력이 늘고 버터플라이 풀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으로 올라갔을 때에도 하지 말라고 하실 건가요? 제가 볼 때 그건 제대로 된 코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제 수업을 할 때 이제 만약에 운동 종류의 풀업이 있다 그러면 회원들한테 세 가지 풀업, strict 풀업, kipping 풀업, 버터플라이 풀업을 일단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버터플라이 풀업을 보여주면서 이 풀업에 대해 설명을 하죠. 이거는 어느 정도 익숙해져야만 할 수 있는 풀업이고, 그렇지 않을 경우 부세, 부상의 위험이 높은 동작이니 여러분들은 아직 할 때가 아니다. 그리고 버터플라이 풀업을 무작정 안 시키는 것보다는 안 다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뭐 보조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해당 근육의 강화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먼저 가르칠 생각은 없나요? 또 그분이 연속으로 하는 박스 점프는 그것도 안 가르치신다고 하는데, 제가 체육관을 운영할 때 연속 박스 점프를 해서 부상을 입은 케이스는 단 한 건도 보지 못했습니다. 뭐 박점빵이 큰 부상이라고 하면 뭐 거기까지는 제가 할 말이 없네요. 자, 훌륭한 코치는 자, 이거는 위험하니까 절대 이건 하지 마가 아닌, 이런 동작을 이렇게 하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 이렇게 한번 바꿔서 해볼까? 아니면 이런 보강 운동을 먼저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지도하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운동에 절대 안 된다는 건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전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절대 부상 없는 운동은 없어요. 아니, 어, 장래희망이 투수인 초등학생에게 투수는 야구선수들 중에서 제일 부상이 심하니까 너는 투수하지 마. 투수하지 말고 외야수 해보는 건 어때? 이런 코치가 올바른 코치일까요? 운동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안전하게 시도할 수 있게 해주는 코치가 저는 좋은 코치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side lateral raise 절대 하지 말라고 한 유튜버가 생각이 나는데요. 뭐 그것 때문은 아니지만 결국 다른 이슈로 인해 폐쇄하고 잠수를 탔죠. 자, 그 버터플라이 풀업 하지 말라는 그분은 지금 크로스핏을 달고 크로스핏 박스를 운영하고 계시던데, 영상 댓글을 보니까 뭐 크로스핏 틀에서 벗어나라, 너희들은 상업적인 틀에 박혀 지극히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크로스핏은 에이치큐가 하라는 대로 좌지우지되는 그런 운동이 아니다 라고 댓글에 적었던데, 아니 그럼 그렇게 크로스핏이 그렇게 뭐 믿지 못하겠으면 그냥 크로스핏 간판 떼고 그냥 자기 이름 달고 운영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요? 모든 운동은 부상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부상이 무서워서 다른 길로 가기보다는 현명하고 안전하게 목표 지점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코치가 정말 훌륭한 코치라고 생각합니다. 버터플라이 풀업은 누군가에게는 나의 목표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 결론은 버터플라이 풀업 꼭 하세요. 대신 혼자 연습하지 말고 옆에 계신 코치에게 조언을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버터플라이 풀업 영상을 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도.